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국제로타리 삼육칠공 지구 전주 해바라기 로타리 클럽 직전회장 김혜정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아는 지인으로부터 봉사단체인 로타리 클럽 입회를 권유를 받았었어요. 그러나 아이들 교육과 또 제가 하는 사업으로 로타리 활동을 망설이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클럽 회장님 취임식 때 입회 선서를 하고 신입회원이 되었습니다. 신입회원 시절에 회장님께서 봉사활동을 함께 하자고 해서 저는 회원님들과 봉사활동을 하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클럽 봉사활동을 많이 참여하다 보니까 회원님들과 적극적으로 봉사활동하면서 즐겁게 봉사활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회원님들의 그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매일 만나고 싶고 보고 싶고 또 만나면 반겨주고 안아주고 감싸주는 저희 회원님들의 마음을 담아 아름다운 사람들이라는 글을 써서 주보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제가 아름다운 사람들이라는 글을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생김새도 다른 사람들이, 직업도 하는 일도 모두 다른 사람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이곳이 전주 해바라기 로타리 클럽입니다. 우리는 핏줄로 맺어진 가족은 아니지만 더 끈끈한 정과 사랑으로 맺어진 사람들. 여기가 바로 전주 해바라기 로타리 클럽입니다. 언제나 보고 싶은 얼굴들, 언제나 만나고 싶은 사람들, 정이 쌓여가는 이곳. 우리는 이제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사회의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친목과 우정, 단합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반겨주고 챙겨주고 감싸주는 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이곳이 바로 전주 해바라기 로타리 클럽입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전주 해바라기 로타리 클럽이 있어 저 또한 행복합니다. 제가 신입회원 시절에요, 회원님들의 봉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제 눈에 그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름다운 사람들이라는 글을 이렇게 써서 주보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자매클럽과 글로벌 포-, 프로젝트 사업으로 필리핀을 제가 방문했습니다. 피-, 필리핀을 방문했을 때 학교 입구에서부터 태극기를 들고 학생들이 그 환호하는 그 모습은 제가 로타리안으로서 느껴보는 최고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벅찬 감동이었고 가슴속 깊이 정말 우러나오는 이 감동은 제가 앞으로 로타리 재단에 기부해야겠다는 저와의 첫 약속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로타리 활동을 하면서 이 년 차에는 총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총무의 역할과 수행을 하면서 자기 개발과 함께 회원님들과 친교의 시간이 많아지면서 저는 봉사로 삶이 변화하는 소소한 자부심과 함께 행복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저에게 클럽 회장의 자리를 제안을 했습니다. 저는 잠깐 생각했어요. 제가 아직 클럽 활동이 짧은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옆에서 묵뚝뚝한 저희 남편이 여보, 당신은 잘할 수 있을 거야. 내가 당신이 봉사활동하는 모습을 지금까지 지켜봤잖아. 당신은 노력하는 사람이더라고. 남편의 응원과 저희 아이들의 격려로 저는 회장직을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저는 생각했습니다. 클럽이 성장 발전하려면 회원 유지는 물론 회원 증강과 로타리 재단 기부 참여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저는 알았습니다. 로타리 활동이 짧은 저는 클럽의 리더로서 보완하고 숙지해야 할 부분을 저는 매일 밤 밴드를 통해서 보완하고 숙지해야 할 부분을 메모하면서 또 저희 역대 회장님들의 연혁을 보면서요. 역대 회장님들은 어떤 사업을 하셨는지, 또 어떤 아이디어를 내셨는지, 또 회원 유지 및 회원 증강은 어떻게 하셨는지 저는 매일 밤 숙지를 하고 메모하고 그리고 마음의 준비를 했습니다. 또한 저희 회원이 백여 명 가까이 됩니다. 백여 명 가까이 되는 회원의 얼굴을 익혔습니다. 저녁마다 핸드폰에 메모를 다 하고 카톡으로 회원님들의 사진을 보았어요. 또 카톡 속에 회원님들 사진이 없는 분들은 찾아가며 백 명 가까운 회원의 얼굴을 다 익혔습니다. 이 멤버십 증강을 위해서는 양질의 회원과 기존 회원의 즐거운 로타리 활동이 되는 근간을 새롭게 찾는 것도 저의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회장 취임식에 주인공이 된 신입 회원님들은요, 회원님들로부터 소개를 받고 자주 찾아뵙고 제가 입회에서 봉사활동했던 그 모습을 밴드와 주보를 통해서 보여주면서 입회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신입회원이 늘어나면은 신입회원님들한테 클럽 사랑 먼저 설명하고 동기사랑이라고 강조하며 신입 회원님들의 만남을 자주 가져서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회장 취임식 때 제가 목표를 한 게 있어요.
클럽 회원에 비례해서 회원 순증을 삼십 퍼센트 이상 해야겠다는 저와의 약속을 했습니다. 이렇게 회원 증강을 다짐하고 회장 취임식 후에 열심히 달렸습니다. 그러나 회원 순증 삼십 퍼센트를 앞두고 한 분의 회원이 부족한 거예요. 저는 여기에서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장 회원님들 그리고 가까운 지인분한테 저와 함께 봉사할 수 있는 회원님을 추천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노력한 결과 한 분의 신입 회원님이 들어오셨고, 저는 제가 목표로 삼았던 회원 순증 삼십 퍼센트 이상의 스물네 명의 신입 회원을 영입했습니다. 이렇게 스물네 명의 신입 회원님들과 또 기존의 회원님들이 어떻게 하면 소통할 수 있을까 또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육 대 위원회별로 소규모 모임을 갖자 이런 생각을 하고 위원장님들과 함께 위원회별로 회원님들한테 안부전화와 참여 독려를 하고 육 대 위원회별로 위원장님들과 야외로 또 음식점으로 카페로 이렇게 만남을 하면서 육 대 위원회별로 소규모 모임을 자주 가져서 서로 소통하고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육 대 위원회별로 소규모 모임을 하면서 그 찍어놓은 인증사진을 보면요, 지금도 저는 그 인증샷이 너무 뿌듯합니다. 클럽에 자주 참여하지 못하는 또 회원도 계셔요. 그런 회원님들은 제가 직접 찾아뵙고 클럽 동호회를 통해서 참석토록 해서 서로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속에서도 신입 회원님으로 입회해서 적극적으로 클럽 활동에 봉사활동 해주시고 또 기존 회원님들도 적극적인 참여 속에서 저는 우리 회원님들께 어떻게 하면 감사의 마음을 전달할까 생각을 했습니다. 정기 모임 때 깜짝 이벤트를 통해서 추첨을 해서 저희 회원님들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클럽의 리더, 클럽의 회장은 늘 노력하고 생각하고 또 아이디어를 내어 클럽이 성장 발전하고 회원 간에 친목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회장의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전주 해바라기 로타리 클럽이 필요로 하는 회장이 되기 위해서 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단 한순간에 긴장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 좋은 결과를 보았습니다. 지난 지구대회에서 회원 증강 부분, 로타리 재단 기부, 로타렉트 창립, 그리고 봉사 프로젝트 등 특별 대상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렇게 저희 소중한 로타리 활동은 지금도 회원님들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 평소 묵뚝뚝하고 표현력 없는 저희 남편과 아이들이 있어요. 저희 남편과 아이들한테 제가 로타리 활동을 하면서 늘 여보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아이들한테도 항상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얘기를 잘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느 날 저희 가족이 변했습니다. 저희 남편과 아이들이 표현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줘서 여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큰아이가 제 품을 안으면서 엄마 늘 감사하고 사랑해요. 저희 둘째 아이가 누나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본인도 표현을 좀 하고 싶은데 쑥스러웠나 봐요. 아침에 책가방을 메고 대문 앞에서 엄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아이는 쑥스러웠던 거예요. 그러나 저희 둘째 아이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족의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로타리에 대한 사랑이 전해진 겁니다. 정말 로타리는 위대합니다. 저희 남편과 저희 아이들은 제가 로타리 활동을 하는 동안 적극적으로 응원해 준다고 했습니다. 저는 삼육칠공 지구 최고로 멋진 명문클럽 전주 해바라기 로타리 클럽 회원님들과 더 많은 아름다운 동행을 하면서 저의 로타리 시계는 오늘도 멈추지 않고 진행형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